안녕하세요. 유스피치 대표이자 유튜브 스피치의 저자 신유아입니다. 네, 오늘 유튜브 스피치 어떤 걸 한번 해볼까요? 지난 시간에 제가 온몸 스피치도 말씀드렸고 또 먹방을 좀 재현을 해봤죠. <laughs> 말할 때 좀 맛있게 먹는 것들 한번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숫자 스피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누어 볼게요. 먼저 예시 1과 2를 한번 봐주실게요. 예시 1. 약속을 잘 지키려면 집에서 일찍 출발해야 하고 약속 장소에 30분 정도 일찍 가겠다는 생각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습관적으로 지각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예시 1이었고요. 예시 2 한번 살펴볼게요. 약속을 잘 지키려면 첫째, 집에서 일찍 출발해야 합니다. 둘째, 약속 장소에 30분 정도 일찍 가겠다는 생각을 해야 합니다. 셋째, 지각하지 않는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네, 내용은 같은데요. 예시 1은 숫자를 활용하지 않았고요. 예시 2는 숫자를 썼습니다. 첫째, 둘째, 셋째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이렇게 숫자를 활용을 하면은 상대방에게 신뢰감을 줄 수 있고 말을 조금 더 체계적으로 전달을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숫자 스피치를 할 때 팁은요, 절대 서두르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첫째, 집에서 일찍 출발해야 합니다. 둘째, 약속 장소에 30분 정도 일찍 가겠다는 생각을 해야 합니다. 셋째, 지각하지 않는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가 아니라요. 숫자 스피치를 활용하실 때는 숫자 다음에 쉼이 필요합니다. 보통 첫째, 둘째, 셋째라는 그런 말을 할 때는 쉼표가 뒤에 따라 붙잖아요. 그럼 쉬어야죠. 첫째, 집에서 일찍 출발해야 합니다. 둘째, 약속 장소에 30분 정도 일찍 가겠다는 생각을 해야 합니다. 셋째, 지각하지 않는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그래서 숫자 스피치를 하면은 훨씬 더 체계적으로 말을 할 수 있다. 또 말을 조금 더 가치 있게 전달하는 데에도 숫자 스피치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좋고요. 이제 또 보통 그 진가가 발휘될 때는 국회의원 후보자들의 연설입니다. 4.15 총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국회의원분들께서 총선 이렇게 대회를 나갈 때 유세 현장에서 많이 하는 게 바로 이 숫자 스피치죠. 한번 해볼까요? 예시입니다.
안녕하세요. 기호 7번 신유아입니다. 제가 국회의원이 된다면 첫째, 깨끗한 지역을 만들겠습니다. 요즘 우리 지역을 보면 쭉쭉쭉쭉 나가다가 얘기하고 또 들어가죠. 숫자. 둘째, 교육 환경에 더욱 신경 쓰겠습니다. 주위에 시끄러운 공사 소리 쭉쭉쭉쭉 또 설명하고 이제 셋째 들어가죠. 셋째! 쉬죠. 여기에서 셋째, 지역 특산 바로 가지 않죠. 셋째! 혹은 셋째! 외친 다음 포즈 한번 다시 해볼게요. 반복. 셋째! 지역 특산품을 널리 알리겠습니다. 잘 사는 지역이 되기 위해서는 하면서 말했지요. 그 뒤에 문장 긴 것들은 제가 예시로 썼지만은 다 패스 빼버렸고요. 여기에서 포인트는 첫째, 둘째, 셋째, 그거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 홈쇼핑에서도 우리 숫자 스피치 굉장히 많이 합니다. 한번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쇼핑호스트 신유아입니다. 오늘 아주 좋은 상품 하나를 제가 소개를 해드릴까 하는데요. 바로 몸에 좋은 오미자차입니다. 제가 이 오미자차가 왜 좋은지 하나씩 꺼내어 설명을 해볼게요. 첫째, 오미자차는 이 5가지 맛을 가지고 있죠. 신맛, 짠맛, 매운맛, 쓴맛, 단맛 등 이 5가지 맛을 모두 느낄 수가 있어요. 둘째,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셋째, 피로회복에도 좋고요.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숫자 스피치를 활용하면은 부연 설명이나 이제 스토리텔링을 넣기에는 훨씬 더 최적화가 되지요. 숫자 스피치를 하는 것은 상대방한테 내가 얘기를 할 거니까 뭐 잘 들어줘 라고 신호를 보내는 의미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숫자 스피치를 하면은 말을 보다 더 명확하고 잘 전달할 수 있다는 건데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제가 지금 초반에 숫자 스피치 할 때 첫째, 둘째, 셋째 요거만 썼잖아요. 근데 거기에 더불어 스토리까지 같이 넣으면은 요렇게 바뀌어요. 안녕하세요. 쇼핑호스트 신유아입니다. 오늘 제가 아주 몸에 좋은 상품 하나를 소개를 해드릴까 하는데요. 바로 오미자차입니다.
왜 오미자차가 좋으냐? 설명 하나씩 해볼까요? 첫째, 5가지 맛을 가지고 있어요. 신맛, 짠맛, 매운맛, 쓴맛, 단맛 등 이 5가지 맛을 모두 느낄 수가 있는데요. 미각을 통해서 신맛은 해독 기능이 있고요. 쓴맛은 혈액순환을 도와주고요. 매운맛은 또 폐를 보호합니다. 단맛이요? 단맛, 임산부가 있다면 입덧을 조금 덜하게 도와주고요. 짠맛은요, 이 신장과 방광에 좋습니다. 두 번째, 바로 다이어트에 좋아요. 왜냐면 우리 몸의 그 수분 섭취를 돕고 칼로리의 부담이 없기 때문에 이 오미자차는 정말 몸에도 좋고 이 정서에도 좋고 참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그러니까 첫째, 둘째, 셋째 이제 숫자 스피치를 활용하시면서 그 안에 내용까지도 같이 곁들일 수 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 영상을 보면 굉장히 다양한 것들이 나오죠. 스피치는 해도 해도 끝이 없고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오늘은 제가 숫자 스피치에 대해서 좀 알려드렸어요. 이제 숫자 스피치라고 하면은 뭐 첫째, 둘째, 셋째 뭐 서수만 쓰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숫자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이 무궁무진합니다. 알고 싶다면 이 유튜브 스피치를 보시면 됩니다. <laughs> 아시겠죠? 네. 여러분들도 이제 유튜브 운영하시면서 여러 가지 컨텐츠 하시면서 하나만 연연해 하지 마시고 시도들을 많이 해보시는 게 좋아요. 제가 설명해주는 부분을 활용을 해서 적극적으로 시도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신유아가 진정성이 보인다. 신유아 TV가 마음에 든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엄지 척 해주세요.